십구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'a의 값을 구하래. 삼차 함수라는 사실은 있고 지금 a를 대입한 거랑 이를 대입한 거랑 육을 대입한 함수의 값이 같대. 근데 그 함수의 값이 뭔지는 몰라서 얘를 t라고 해볼게. T라고 해볼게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에프에이도 t인 거고 에프이도 t인 거고 에프육도 t인 거지. T를 이항시켜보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t도 영이고 에프이 마이너스 t도 영이고 에프육 마이너스 t도 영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지금 얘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떤 식에다가 A, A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육 대입했더니 영이 되고 있잖아. 그 식이 뭐지? 이거죠. 에프엑스 마이너스 t라는 식인 거지. t는 상수겠지. 그러면 이 식에다가 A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육 대, 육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이 식의 근이 A, 이, 육이라는 얘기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 그랬으니까 일, 엑스 근, 엑스 근, 엑스 근이라고 쓸 수가 있겠다. 그죠? 그 다음 에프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 식을 양변 미분해서 이만 대입한다면 끝나겠네요. 좌변 미분하면 f'x, t는 미분하면 없어질 거고, 자, 세 개짜리 미분 간단하죠. 미분 그대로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그대로 미분. 그래서 미분 그대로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그대로 미분. 그런데 여기다 이 대입한 게 얼마라고? 마이너스 사. 그럼 이 대입하면 얘는 없어지고 이 대입하면 없어지고 이게 영 되기 때문에 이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약분하면 요거 일 돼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a의 값은 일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구하라는 게 f'a니까 요거 f'을 식을 좀 다시 가져와 보면 f'x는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육 a에다가 일 대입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육 a에다 일 대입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. 최종적으로 f'a니까 에프 일을 구하라는 얘기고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, 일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오, 일 대입하면 없어지고 일 대입하면 없어지고, 그래서 결국 이게 답이겠네요. 그죠? 최종적으로 답은 오가 나오네요.